안녕하십니까. 조용한 부산 기장군 이동 방파제요. 작은 일 분 거리입니다. 여기 갯바위 던지자말자 어, 바로 입질이 훅 들어왔는데 뭔가 조짐이 좀 이상했습니다. 자, 손이 묵직한 느낌이 들면서 계속 이놈이 끌고 가는 게 꼭 지난번 어, 송도 암남공원이죠. 거기서 붉바리 생각이 간절하게 나더라고요. 이번에도 또 뭔가 북바리급 이상 뭔가 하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릴을 감아댔는데 어, 여러분 뭔가 이상한 조짐이 들었어요. 이게 제가 오늘 한 1시간여 정도만 하고 집으로 바로 어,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돌아가려고 마음먹고 왔는데 이게 웬걸 여러분, 이게 입질이 계속해서 힘을 받는 게 이,
Thank you.
살아있네. 아직 살아있네.
그런 게 아니었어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바로 <laughs> 지난번 송도 암남공원에서 만끽한 바로 그 붉바리 녀석입니다.
Oh my god.
자, 이 씨알도 저한테 초보 낚시인 저한테 너무 과분한 어, 북바리인데 물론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습니다. 자, 이게 진짜 벌떡벌떡 뛰는 놈이, 아, 이게 조금만 더 성체가 돼서 뭐 삼십, 뭐 삼자급 이상만 되더라도 이 손맛이 엄청나게 좋았을 건데, 이 녀석 역시, 아, 기장에 사는 이 북바리답게 자, 손맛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 오늘 이 뭐 한 시간이 아니라 두 시간, 세 시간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은 들었지만 시작부터 이렇게, 아, 붉바리 녀석이 나타나 주니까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고, 일단 바로 깔끔한 맛으로 시작을 하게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기장 이 너무나도 조용하고 한적한 이동 방파제 안은 사실상 좀 사람들이 요즘 고등어하고 그런 게 상당히 많이 올라온다길래 거기에만 사람이 있었지. 자, 바로 옆 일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저만의 낚시 포인트 성지가 되지 않을까 이래 생각해 보는데 여러분한테도 조심스럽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일단 이곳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는 했지만 일단 여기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바로 초반에 잡았다고 했죠. 이 바로 이 붉바리 녀석입니다.
Wow.
이 붉바리 녀석과 바로 뭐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이 용치 놀래기, 이 씨알 좋은 놈입니다. 이 크기는 거의 붉바리 급이죠. 어, 길이. 자, 이놈들을 해서 한 여섯, 일곱 마리 정도 잡았는데, 자, 그 과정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 일단 오늘 단지 여러분, 이 이동 방파제 옆 일 분 거리, 이 갯바위 같은 곳, 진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인데, 여기서 거의 한 시간 만에 입질은 진짜 더럽게 많이 들어오고, 어, 비록, 어, 다양한 어종이 잡히지는 않았지만, 어, 말 여러 예, 조사님들 얘기를 들었을 때는 여기서 뭐 감성돔부터 시작해서 여러 다양한 어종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제가 첫 초반에 붉바리 녀석을 시작으로 해서 바로 시작부터, 어, 북바리부터 시작해서 바로 던지면 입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바람에 뭔 녀석이 계속해서 나오는가 싶었더만 이번에, 어, 씨알이 좋은, 어, 바로 이 송도 암남공원보다는 씨알이 좋은 놈입니다.
Yeah.
아, 용치 놀래기죠. 아, 이것도 바로 잡아서 바로 회를 해 먹으면 참 맛있을 건데, 물론 시간적인 제약, 아, 그리고 저의 몸 상태, 아, 그리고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더 이상 뭐 상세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일단 아무튼 앉아서 쉴 시간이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갯바위라고 미끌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날, 어, 사실상 그 바늘 한두 번 정도, 뭐 한 시간 정도 하면서 한두 번 정도, 어, 일단은 미끌림 때문에, 어, 터트린 거 말고는 일단 채비 자체는 다 온전하게 들어왔습니다.
Oh my God.
어, 약간 미끌림 같은 느낌은 들지만 밑에 암초나 뭐 그런 것보다는 우리 바닥에 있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어, 풀이, 바다 풀입니까? <laughs> 뭐라고 합니까? 거기에 계속 걸린 듯한 미끌림 같은 느낌은 들지만 실제로는 조금만 당겨보면, 어, 걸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걸린 건지, 어, 고기가 얻어 걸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놀래기, 놀래기도 참 희한해. 저는 좀 잘 모르겠지만 용치 놀래기 자체가 완전히 초록색 빛을, 이 초록색 보이죠? 완전 초록색 빛을 띈 용치 놀래기, 뭐 물론 씨알은 작습니다. 아, 이놈이 계속해서 입질을 하는 것 같은데, 물론 이날에, 어, 뭐 솔직히 뭐 용치 놀래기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하게 올라왔으면 좋았겠지만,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 어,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어, 파리 바게트에서 크림빵을 <laughs> 하나 사왔는데, 물론 먹방 여러분한테 멋있게 보여드려야 되겠지만 물론 회를 먹어야 되겠죠. 근데 일단 크림빵으로 대체를 하고 또다시 시작된, 어, 낚시질. <laughs> 자, 하자 말자 바로 또, 또 용치 놀래기입니다. 이놈이 계속해서, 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일단 이번에도 알이 꽉 찬 놈이죠. 어, 용치 놀래기. 일단 이놈이 또 들어왔는데, 일단은, 어, 갈 때는 한 시간 정도 하고 갈 때는 일단 다 풀어줬어요. 바로 옆에 조그만, 어, 물 웅덩이 같은, 어, 바닷물 좀 웅덩이 같은 게 있어서 제가 그저께 좀 놔뒀는데 킵을 해놓고 일단 갈 때는 다 보내줬습니다. 더 큰 놈이 돼서 돌아오라는 마음으로 다 보내드리고, 그리고 너무나도 아무튼 여러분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방파제 옆에 이러한 조그만 갯바위가 있다는 게 참 좋죠. 어, 사람도 없었고 조용하고 한적했습니다. 어, 여기는 당연히 다음에 꼭 제가 또 와봐야 되겠지만 던지면 입질, 던지면 입질. 음.
그래도 여기는 여러분의 손맛을 느끼기에는, 어, 물론 초보들의 손맛 느끼기에도 상당히 좋은 곳이지만 일단 중급 이상, 어, 조사님들이, 어, 어느 정도 평일입니다. 어, 평일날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동 방파제 뭐 일단 뭐 전갱이나 고등어보다는 이쪽에서 어느 정도 원투 정도의 실력이 되신다면 뭐 아니면 원투보다는, 어, 루어죠. 일단은 뭐 지그헤드나 뭐 루어, 어, 에깅, 에징입니까? 그런 걸로 하더라도, 어, 상당히 손맛을 볼 수 있을 거라는, 어, 곳으로 느낌이 옵니다. 일단 너무나도, 어, 바로 옆에 보면 유명한 카페가 바로 옆에 보입니다. 제가 화면에 담지 못했지만 유명한 카페가 보이고, 어, 진짜 경치만큼은 혼자 그냥 독채에 그냥 뭐 새를 놓고 혼자 앉아서 뭐 마음껏 떠들고 마음껏, 어, 진짜 낚시질을 하더라도 누구 하나 눈치 보는 것 없고 진짜, 어, 뭐 배 타고 나가가지고 뭐 먼 뭐 갯바위 가서 하는 그런 거 부럽지 않은 그런 기장군의 부산 기장군 이동 방파제 옆 조그만 갯바위입니다. 자, 아무튼 손맛 지질이도, 어, 더럽게 손맛은 많이 보고, 비록 큰, 어, 붉바리는 솔직히 엄청난 그 큰 붉바리는 아니었지만, 음, 일단은 저는 너무나도 만족하는 붉바리 초보자로서, 자, 붉바리를 잡고 나서 그 뒤에는 계속해서 일단은, 어, 용치 놀래기가 계속해서 저의 손맛을 자극은 했지만 아무튼 쉴 틈도 없었고, 어, 그리고, 어, 손맛을, 어, 못 느껴서 너무나도 지루할 틈 역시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손맛은 진짜 죽여줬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화면에 담지 못했지만 뭐 다른 뭐 솔직히 농어 새끼 같은 경우도 올라오면서 떨어뜨렸고, 그리고 큰 입질도 들어왔는데 이 바늘을 확 잡아먹어서 바늘이 빠질 정도로 훅 들어갔지만, 어, 그것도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아무튼 큰 놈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참 다음에는 뭐 바늘 호수부터 시작해서 좀 채비를 좀 강하게 해서 다시 한번 하면 어느 정도의 큰, 어, 나름대로 성과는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laughs> 이날 거의 점심시간에 도착을 해서인지 뭐 밥을 먹고 와야 되는데 빨리, 어, 단시간, 어, 좀 어느 정도의 상황인지 확인만 해볼 겸 <laughs> 파리바게뜨에서 크림빵하고 그리고 새우깡 이놈을 들고 계속해서 군것질, 어, 계속 야금야금 씹어 먹기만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일단, 음, 이동 방파제, 뭐 제가 소개시켜 드린 거는, 어, 이동 방파제 옆에 한 그 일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어, 여기서 나름 좋은 낚시 포인트가 있다는 걸 어, 여러분한테 어, 일단 알려드린다는 거, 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입질은 무진장, 어, 진짜 폭풍 입질입니다. 폭풍 입질이고, 저 어느 정도의 낚시 스킬만 있다면 진짜 여기서 어, 좋은 어, 조과, 어, 좋은 조황을 어, 맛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타니까 역시 새우깡은 맛있습니다. 새우깡도 뭐 낚시에 끼워서 한번 해보면 뭐 잡히지 않을까 이래 엉뚱한 생각도 해보는데, 아무튼 여러분 진짜 좋은 곳이니까 강력하게 추천해 봅니다. 진짜 조용합니다. 뭐 벌러덩 누워서 어 그냥 막 노래 부르면서 해도 아무런 꺼리낌 없이 조용하면서도 혼자 혼자만의 낚시 어, 즐길 수 있는 진짜 조용한 곳입니다. 기장 이동 방파제역 일 분 거리 이상 투덜이 아빠의 강력한 낚시 명소 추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